내가 봤을 땐 근데 단가 낮은 걸로 짝사랑 그런 걸로 하다가 생기값이 더 나오지 않아? 잘못하면? 따. 내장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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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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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한번 내려놔. 탁, 탁. 한번 들었다 내려놔. 탁, 탁. 두 번 들었다 내려놔. 탁, 탁, 탁. 뭐야? 컴퓨터 왜 멈춰? 쉣. 어, 컴퓨터 멈추는데? 서버 안 좋네. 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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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 내가 뭐라 그랬어요, 여러분? 진정한 고수는 두 배가 되면 멈춘다. 자, 여덟 장 <laughs> 플러스 사. <laughs> 진정한 고수는 멈출 때를 안다. 딸깍.
아무 상관없겠지만 제 인생은 정말 끝장이라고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마지막, 마지막. 저기 말이야, 나 건물 세 개 담보로 잡을 테니까 한 삼십억만 더 빌려보자고.
삼십억 가지고 되시겠어요? 어차피 건물 담보면 제가 한 오십억은 해볼게요. 그래야 따지지 않겠어요?
그렇지! 노름이 뭐야?
파도요.
그래, 파도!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.
봤죠? 잘 보세요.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으면 올라가는 거야. 올라왔잖아. 멈춰. 이게 고수거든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딱 두 배가 되면 멈춰라. 멈췄잖아. 멈췄잖아, 딱 바로. 님들 님들 여기서 멈출 수 있음? <laughs> 아니야, 뭔 소리야. 내려가기도 해. 예림이, 도박이 뭐야? 파도요. 올라갔으면 내려갈 때도 있고 내려갔으면 올라갈 때도 있는 거야. 다 뒤졌어. <laughs> 내려갔다가도 다시 올라오잖아. 그러니까 파도지, 파도. 맞죠? 봐봐. 케미님이 얘기하는 건 이거야. 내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날이 있었어. 근데 내려가면 올라갈 때도 있는 거야 하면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딱 멈췄잖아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<laughs> 대리딸깍 봤습니다. <laughs> 섹시하대 파도요 할 때. <laughs> 아, 부러운데 얄밉대. 제 방송 컨셉이 살짝 얄미운 그런 방송입니다. 네, 딱 재수없을 때 딱 끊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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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여, 여론이 너무 시끄럽다 이거. 이거 왜, 왜 하얀색이냐 이런 의견이 많거든요. 이거 왜 혼자 다 파란색인데 하얀색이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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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감, 감, 감. 여덟 장 시작.
여덟 장 시작. 멸망전. 딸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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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까. 뭐야? 없어지기밖에 안 했는데 여태까지? 한 번도 안 붙었는데? 딸까. 뭐야 이거? 없어졌는데? 삭제. <laughs> 뭐라 그랬어요 제가? 이거 봐, 내가 내가 말한 게 딱 맞지? 올라갔으면 내려갈 때도 있는 거야. 여기에 딱 걸린 거 아니야 지금. 어? 여덟 장 삭제당했잖아. 여러분들이 지금 뭐라고 해가지고. 맞지? 다시 봐 이거 다시.
야, 너 잡더라니까.
자그마치 이십억이에요, 이십억.
다시 봐 이거 영상. 영상 다시 보라고.
아, 그래, 십억 원 달러 돈.
그중 십억은 딸. 그 돈 못 갚으면 당신이 아무 상관없겠지만 제 인생은 정말 끝장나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마지막, 마지막. 저기 말이야, 나 건물 세 개 담보로 잡을 테니까 한 삼십억만 더 빌려보자고.
삼십억 가지고 되시겠어요? 어차피 건물 담보면 제가 한 오십억은 해볼게요. 그래야 따시지 않겠어요?
그렇지! 노름이 뭐야?
파도요.
그래, 파도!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.
뭐라고요? 올라갔으면은 내려가고 내려갔으면 다시 올라가는 거야. 맞지? 자, <laughs> 그러니까 아홉 장 시작. <laughs> 감, 갑니다. 가, 가, 가요. 두 배. 예림이 도박이 뭐야? 파도요. 얘만 혼자잖아 지금. 보여요? 다 짝꿍이 있어. 애들이. 짝꿍이 다 있잖아. 그치? 짝꿍이 있어. 근데 얘만 없어. 짝꿍을 일단 만들어줘. 혼자니까. 어? 어? 얘만 혼자잖아 지금. 얘만 혼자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다시 짝꿍을 만들어줘. 얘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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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 딸깍 딸깍. 얘가 혼자 있잖아 지금. 어? 얘가 지금 혼자 있잖아. 다 짝꿍이 있는데. 그러니까 짝꿍을 만들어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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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! <laughs> 딸까. 얘만 혼자 있잖아 지금. 그치? 나머지 다 짝꿍이 있는데 얘만 지금 혼자 있잖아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짝꿍을 만들어줘. 지금 얘만 혼자 있잖아. 그러니까 짝꿍을 만들어주라고. 왜 자꾸 이해를 못해요? 짝꿍을 만들어줘. 지금 얘만 혼자 있다니까? 짝꿍 좀 만들어주라고 옆자리에다가. 이해가 안 돼요 지금? 자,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짝꿍을 만들어줬으면 뭐야? 갈 때도 같이 가는 거야. 짝꿍을 만들어줬으니까 갈 때도 같이 가는 거야. 짝꿍은 뭐야? 친구야. 친구는 뭐야? 같이 가는 거지. 죽을 때도 같이 죽는 거야. 같이 없어지던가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대로잖아. 어때? 그치? <laughs> 짝꿍을 만들어주란 말이야. 짝꿍을. 육천오백 개 남았습니다. 아 씨발 생기 뭐 사라지기만 해. 생기, 생기가. 네 번 딸까. 탁, 탁, 탁. 탁, 탁, 탁. 탁, 탁, 탁. 탁, 탁, 탁. 아, 네 번이나 눌렀는데. 그대로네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빠졌네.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. 황당하잖아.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. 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홉 장 시작, 열 장 종료. <laughs> 어이가 없네. <clears throat> 열 장 시작. 간다. 많이 넣을 것처럼 페이크. 많이 넣을 것처럼 페이크. 기습 공격.
딸깍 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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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습 공격 탁 기습 공격 탁 하나 탁 하나 탁 기습 공격 탁 하나 탁 중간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. 넌 정마담한테서 밑장에 밑에서 한 장을 줬고 나한테 위에서 한 장을 줬어. 이거 장짜리지. 내 돈 모두와 내 손모가지를 건다. 너는 무엇을 걸래? 밑에서 한 장. 차가운 비스가 가슴에 날아와 꽂힌다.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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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습 공격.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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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 두 배가 되면 멈춰라. 이십 장 종료. <laughs>